요즘 핫한 가수 혹시 이승윤 씨 아세요?
네.
음.
부모님을 제가 좀 잘 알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승윤처럼 저렇게 팡팡 튀고 자기 색깔이 분명한 사람들을 어떻게 키웠나 좀 알고 싶으시면 오늘 좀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알거든요.
네. 뻥이야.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계속 들어보세요.
이승윤 씨 보면 어떤 느낌 있어요?
일단 저는 그분이 그분의 아들인 줄 모르고 하도 그냥 핫하다 싱어게인에서 30호.
음, 음, 음,
그래서 본방을 본다기보다 이렇게 짤막 영상으로 봤는데 일단은 저는 조금 초반에 이렇게 특유의 표정으로 이러고 나와요.
음, 어, <laughs>
아, 안 봤어? 똑같이 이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이렇게 뭔가 자기 세계에 빠진 듯하게 뭐 이렇게 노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야?
어, 음,
그러니까 뭐 제가 첫 느낌은 관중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 세계에 빠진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쵸.
그리고 그러니까 되게 독특하다, 잘하는 건가? 처음에 이렇게 보다가 이제 매번 보면서 일단
음. 혹자는 약을 했냐는 얘기도 있었어요. <laughs> 약을 한 거 아니냐?
아니, 왜냐면 너무 자기 세계에 빠져서 노래를 하니까.
음,
그래서 뭔가 다듬어진 빠짐이 아니라 정말 그냥 자기가 자기 노래에 취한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그치. 음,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되게 독특하다.
그치.
그러다가 제가 이제 몇 번 이렇게 봤는데, 이제 이분이 우리가 알던 그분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더 제가 좀 보게 됐어요.
음, 음, 그쵸.
그리고 또 인터뷰도 좀 챙겨서 봤죠. 제가 이제 팬이 돼갖고.
네. 음. 근데 이분의 특징을 얘기해보면 첫 번째는 되게 솔직하다는 거예요. 솔직하다.
맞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잖아요. 자신을 어떤 가수라고 생각하십니까?
등장할 때. 배 아픈 가수.
아, 그쵸. 저는 배 아픈 가수입니다.
네, 네.
근데 실은 우리가 흔히 기억하기를 우리는 그렇게 자기를 많이 표현하는 것, 또 자기의 내심 부러워도 우리 부러우면 지는 거다라고 그래서
솔직하게, 솔직하게. 안 표현하고, 그리고 자기와의 싸움이다 이렇게 뻥치고, 우리 막 이러잖아.
그런 게 좀 많잖아요. <laughs> 그치?
근데, 그 자기 솔직의 표현에 저는 일단 너무 매력을 느꼈고, 그 표현,
네. 네, 굉장히 솔직하고. 두 번째는 항상 보면 파괴가 아니라 어떤 기여, 그치?
자기 인터뷰에서, 자기는 사실은 파괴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더 하려고 나왔다.
음, 그치.
이런 인터뷰 기사, 인터뷰는 아마 제가 더 찾아봤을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그 상대방과 할 때 나의 목적은 항상 분명하다. 상대방도 잘하고 나도 잘하는 거다.
나 잘한다. 맞아.
이런 얘기를 좀 했어요.
그런 인터뷰도 있었고.
그리고 매번 본인 스스로
보니까 어느 인터뷰에서 딱 들어가면 자기 30호를 떼고 그간에 30호가 보여줬던 것에 자기가 도전을 하고, 그리고 또 본인이 자기는 뭐의 틀을 깨는 가수다라는 또 그 틀을 깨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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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너무 자기는 그렇게 뭔가 깨는 사람만은 아니다. 이런 어떤, 그래서 저는 그 특징들 딱 보니까 이게 솔직함, 담대함, 그 다음에 너그러움, 그러니까 협동, 타인을 인정하고 가는 너그러움, 협동, 그 다음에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쵸.
그 사실 보여진 모습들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근데 저는 실은 이승윤 씨의 매력을 많이 느끼지는 않았는데, 좀 되게 재밌는 가수가 나왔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쇼킹했던 건 뭐냐면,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멘토.
그래서 제 젊은 시절부터 정말 이분의 말씀, 이분의 책은 제가 굉장히 많이 읽고, 심지어 때로는 제가 강연을 할 때도 이분의 스타일을 흉내내기 <laughs> 위해서 노력할 정도로 굉장히 저한테 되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는데, 이분이 쓴 책이 있었어요.
맞아요. 기억납니다. 네.
그 아이에게 배운 아빠라는 책이었고요.
네, 최근에는 다시 나오는데 이게 절판이 됐었죠.
한동안 절판됐었죠.
네, 아주 오래된 책이에요.
근데 전 이 책이 너무 좋아갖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이 사서 선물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아기 날 즈음에 그때 여기 나온 승윤이가 지금 이승윤인지 모르고.
근데 그치. 그치. 여기 사형제가 나와요. 승훈이, 승국이 뭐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있는 애가 그 승훈이가 <laughs> 갠줄.
네. 승주. 전혀 모르고.
그쵸. 그래서 굉장히 저는 쇼킹했고 굉장히 또 너무 좋았어요. 아, 이분이 그렇게 키웠는데 실은 나중에 이분의 인터뷰를 통해서 보니까, 그 이재철 목사님의 인터뷰를 통해서 보니까 그 형제들이, 사형제가 굉장히 자기 색깔이 분명하면서도 굉장히 잘 컸더라고요.
각자의 삶을, 각자의 삶을.
그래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이 이승윤처럼 이런 독특하고 또 장점이 분명한 그런 아이들이 키워졌을까?
그러니까 심플하게 얘기하자면 이승윤처럼 길러내자가 아니라 내 아이를 내 아이답게 어떻게 키울 것인가.
그치, 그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실은 이승윤이 큰 모습을 보고 이 책을 읽은 게 아니잖아요. 이 책을 보고 이분의 인격을 믿고 저희가 이걸 멘토 삼아 아이들을 키우면서 좀 접목을 했던 책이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몇 가지 한번 정리해봤죠.
그러니까 이승윤의 자질이 그런 자질이 있다라고 한다면 양육 측면에서 부모는 어떻게 했을까?
맞아요. 다시 한번 저희가 정리해봤어요.
진짜 어떤 모습일까?
저희가 멘토 삼았기 때문에.
저는 이 책에 있던 몇 가지 에피소드 한번 같이 좀 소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이승윤이 윈윈으로 굉장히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쟤도 잘하고 나도 잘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이 비춰졌던 한 단면 에피소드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이 책에서 어떤 사례가 있냐면, 이제는 승윤 씨가 조금 얼굴이 까무잡잡했나 봐요. 지금은 워낙 이 매력이 다 가렸어. 어떤 다 훈남이야. 근데 까무잡잡한데 이제 아는 지인한테 속상하니까 얘가 이렇게 차 타고 가다가 나는 너무 까매, 속상해, 나만 왜 까매? 이랬더니 이제 그 지인 한 분이 위로를 한다고, 승윤아, 까만색은 튼튼한 색이야.
음,
나봐. 뭐 이모는 얼굴이 하얘갖고 맨날 콜록콜록 하잖아. 하얀색은 좋은 색이 아니야.
음,
너같이 검정이 튼튼한 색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목사님하고 이제 사모님이 이 말이 걸린 거야.
음,
그래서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냐면은, 승윤아, 검정색은 검정색대로 튼튼하고 하얀색은 또 하얀색대로 좋은 색이야.
음, 음,
그래서 뭐 하나님이 각자 색깔대로 만드신 거야 라고 이렇게 수습을 하시면서 여기 쓰신 멘트가, 우리가 우리 아이를 위한다는 게 누군가를 깎아내리기도 하고, 얘를 위한다는 말이 누구한테 상처가 되기도 하고, 실은 뭐 이런 거, 야 너는 그래도 뭐 걸을 수 있잖아, 쟤는 못 걷잖아.
음, 음, 음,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그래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고백하시면서 아, 부모가 얼마나 한계가 있는가라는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걸 통해서 이승윤 씨가 타인을 좀 이렇게 협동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타인 칭찬에도 굉장히 인색하지 않잖아요, 그분이.
음, 음, 그치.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전 굉장히 놀랐거든요. 실은 우리가 상대방을 고를 때 어떤 competition, 경쟁이라고 한다면 나보다 못하는 애를 항상 고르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짝으로. 근데 이승윤 씨는 굉장히 다른 관점으로 접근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번째 굉장히 좋았던 모습 중에 하나가 그 스스로를 경쟁으로 여기는 모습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 그 단면이 섞인 에피소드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일단 스스로 경쟁으로 여긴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딱 떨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모님들이 이 자식 한 사람 한 사람, 쟤 대신 너가 아니라 한 사람, 사실 사남매 키우다 보면 야 너는 왜 형같이 못해 뭐 이런 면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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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 말 제일 많이 듣지.
사실 그렇지.
네 형은 공부 잘하는데 막 이런 거.
또 그 연배의 어르신인데.
아, 실은 또 그 집이 첫째가 변호사인 거 아세요?
그렇죠.
둘째는 옥스퍼드에서 인정했던 인재고, 근데 셋째가 <laughs> 승윤인데.
맞아, 맞아. 인재고. 셋째가 실은 두 번째 승국 씨는 승윤 씨 이전에도 좀 목사님이 자식들 얘기를 잘 안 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름이 났던 분이야. 왜냐하면 옥스퍼드 대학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말이 났는데도, 그러니까,
음, 그치. 전액 장학금으로 지원할 텐데 공부를 시켜라 라고 했는데 아니다.
근데 안 갔다라는 사연.
우리 가족은 함께 있는 게 중요하다 라고 해서 또 아이도 동의해서 돌아왔기 때문에.
안 보내셨던 사연은. 근데 아무튼 제가 여기 사례 중에 하나에서 이 스스로 자기한테 집중할 수 있는 이 힘은 또 30호, 자기는 30호라는 이름을 떼고 30호가 했던 것에 자기가 다시 도전하고 이런 말을 승윤 씨가 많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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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스스로를 몰입하고 스스로 즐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목사님이나 사모님이나 이 부모님이 이 한 사람 한 사람에 집중해줬던 힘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집중했어요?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 같이 여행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 대비 많이 잘 깊이 못 대한다고 생각하셔서 한 명 한 명 데이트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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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특히 이제 바쁘셨던 아빠가. 그래서 배우는 아빠.
아빠가?
아니, 본인이 그래서 배우는 아빠 책 이거 사서 본 거잖아, 그 당시에.
<laughs> 그치.
그래서 아빠가 데이트를 해요.
어.
한 사람. 그리고 하셨겠지.
아, 엄마도 데이트하나. <laughs> 음,
근데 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그로 인해서 애들 되게 충만한 느낌을 받아요.
음, 음, 음,
이것으로 좋게요. 뭐 이런 표현들도 나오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한 아이를 깊이 사랑해 주는 것 자체가 내가 타인하고 경쟁할 필요 없는 그런 힘이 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세계적 베스트셀러인 사이먼 사이넥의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음. 음, 음,
이 책에 보면 이 책 뒷부분에 이런 말이 나와요.
음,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별로 감동도 없고 그들을 도와주려고 하지 않는다.
음,
그런데 스스로를 경쟁의 상대로 여기고 스스로를 더 극복하려는 사람에 대해서는 감동하고 누구나 도와주고 싶어 한다. 실은 승윤 씨의 굉장히 좋았던 모습 중에 하나는 본인 스스로, 그러니까 이기려고 자꾸 수쓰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경쟁으로 여기고 30%를 경쟁으로 여기고 최선을 다했던 모습이 감동이 아니었나 싶어요.
음, 음. 맞아. 항상 맨날 자기 최선을 다한다. 그래서 우리가 또 본능적으로 그런 매력을 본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다 이렇게 지금 30호 매력에 빠지고 있는지도 몰라.
음, 그렇죠. 네. 자, 세 번째로 이 승윤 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자기 표현을 되게 잘하는 거잖아요.
그쵸.
음,
되게 당당해. 우리,
음, 당신도 당당해.
나는 뻔뻔해. <laughs>
<laughs> 음,
그러니까 우리 딱 나왔을 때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배 아픈 가수라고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
음, 음, 그치.
그 다음에 사실 그건 굉장히 당당할 때 나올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자기 표현을 되게 잘할 수 있었던, 물론 말도 잘하는 것 같은데, 혹시 그 단편이 보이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일단 자기 표현을 잘한다는 건 우리가 어렸을 때도 저희 아자TV에서도 매번 강조하지만 아이들이 부모한테 잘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음, 그쵸.
근데 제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게 이제 승윤 씨가 자기 생일날 생일날 선물을 받으니까 너무 기뻤던 거야.
음, 음, 그치.
그럼 그걸로 끝내야 되는데 그 다음 날부터 자기 생일을 다시 카운트해.
<laughs>
이게 웬일이야. 그러니까 아빠 내 생일 얼마 남았어요? 야, 어제였잖아. 우리는 이럴 거잖아. 근데 364일 남았어.
어,
근데 이 카운트를 계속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윤 씨가 뭔가 집요함이 있었어.
음,
근데 막 카운트를 계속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끝에 이제 이 부모님께서 야, 축하해. 내일 너 드디어 생일이야. 그리고 와, 드디어 내 생일이다.
음,
라고 기뻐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애를 키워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가.
음, 힘든 일이지. 그만해.
그만해. 야, 생일은 1년에 한 번이야. 작작해라. 뭐 이러지 않겠어요?
<laughs>
근데 그거를 축하해주고 기뻐해주고 초등학교 때 얘기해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자기 표현을 감추지 않고 그냥 당당하게 잘하는 건 어쩌면 부모님이 받아주고 그 표현에 대해서 인정해줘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제가 좀 해봤었어요.
저는 실은 이제 마지막 좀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승윤 씨의 당당함이거든요. 실은 그 무명 가수의 시절을 굉장히 오래 보내고 그 스테이지에 섰을 때 본인 스스로의 어떤 말을 거리낌 없이 하고 본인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굉장한 당당함인데 실은 저는 그 당당함에 있었던 그 스토리 중에 하나가 이런 스토리가 좀 있어요.
맞아요. 이러면서
이 집은 스스로 밥을 퍼먹는 집이래요. 어렸을 때부터.
<laughs> 퍼먹어?
<laughs> 그러니까 자기 밥은 잘 떠오는.
아, 왜냐면 각자
왜냐면 아빠는 바쁘시고 애들은 4명이나 되니까 이런 룰이 있었던 거예요.
맞아요.
근데 하루는 너무 피곤해갖고 아빠가 이렇게 애들이 다 간 다음에, 그러니까 물론 애들이 있는 자리도 아니고 애들이 다 간 다음에 여보, 나 밥 좀 떠줄 수 있겠어?
사모님한테, 아내한테.
애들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뒤에서
승윤 씨가 우리가 안 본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말하니까 그 큰 교회 목사님이 스스로 일어나서 밥을 떠서 갖다 먹었다는 말이 있거든요.
맞아요.
무슨 말이냐면 실은 부모도 아이들의 조언, 아이들의 눈을 두려워하고 그 눈에 반응하고 또 아이들과 함께 스스로를 고칠 수 있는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 때문에 아이들이 훨씬 존중받고 당당함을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승윤 씨의 매력이 내면이 충만한 느낌? 그래서 좀 타인보다는 자기를 들여다보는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쵸. 실은 현장에서 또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갈 때 왜 우리 애는 당당하지 못하나, 왜 우리 애는 색깔이 없나 라는 많은 고민이 있지만 실은 그 고민의 이면에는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고민하지 않는 부모의 모습도 있지 않나라는 저는 실은 그런 자책감이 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네, 반성해 봅니다.
네.
예, 정말 우리가 멘토 삼은 분이 아들이 또 저는 어떻게 산들 그분을 멘토 계속 삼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보여지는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도 마음을 좀 다잡는, 내가 아이를 좀 존중하고 있나? 아이의 말을 무시하고 있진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키운다면 걔가 뭘 한들 못할까요? 이런 생각이 다시금 들면서 내가 단편적인 공부로만 조금 있진 않나 좀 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오늘도 우리 아이의 오늘은 우리 아이의 자존감에 좀 밥 먹여주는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가정에서 우리 모두 아자합시다.
아자합시다.